X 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분의 오메가 바의 n제곱과 같다를 만족시키는 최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일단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한대. 자, 이 허근은 어디서 나와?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는 거 이거 인수분해해주면 x 마이너스 일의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영. x는 일에서 실근 나오니까 여기에서 허근 나오지? 그래서 얘의 근 오메가, 한 허근 오메가라고 또 다른 근은 오메가 바다. 그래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죠. 자, 그럼 일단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싹 넣어주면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, 또 얘가 근이니까 여기다 갖다 넣어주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다. 따라서 얘 오른쪽으로 싹 넘겨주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 나오지. 그래서 얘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얘 대신에 오메가 제곱 싹 넣어주면 여기 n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, 얘는 우리가 또 요 관계로부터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일이다 라는 거 싹 갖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일의 n제곱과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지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곱하기 오메가 n제곱분의 일과 같으니까 양쪽에 오메가의 n제곱 곱해주면 오메가의 삼 엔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다 라는 게 나오지.
음.
얘가 오메가 세제곱의 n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되고 오메가 세제곱은 여기다 놨을 때 오메가 세제곱 일이니까 일의 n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n제곱과 같다라는 거. 얘를 만족하는 n은 이 짝수.